안녕하세요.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.
박주환 과장입니다.
그리고 과장님이 아무리 이거 얼굴은 이쁜데 자꾸 안 내리려고 그래. 그냥 이해 부탁드릴게요. 코로나로 인해서 지금 어찌됐건 잘 버티고 있습니다. 벗으면 말도 못하는데 얼굴은 이쁜데 자꾸 안 내리려고 그래. 오늘 현장 어떻게 되죠?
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있는 현장으로 왔습니다.
파주시 야당동, 야당동. 근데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되게 유명해요. 그 전에 인테리어도 좋다, 그리고 구조도 잘 뽑았다, 되게 유명한데 이 현장 딱 왔을 때 느낌이 어땠어요?
이 현장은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. 주방도 굉장히 넓은 현장이어서 음. 이사 오고 싶었습니다.
그래요?
네. <laughs>
그리고 주부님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인테리어라든지 구조, 그리고 크기 이렇게 자랑하고 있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는 타입이 얼마나 될까요? 몇 개 정도의?
타입이 한 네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어, 네 가지 정도.
네.
오시면 지금 현장 이 타입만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타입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복층도 층고도 굉장히 확보가 잘 돼 있어요. 그죠? 맞죠?
네, 맞습니다.
여기에서 지금 운정 신도시까지는 얼마나 걸릴까요?
어, 도보로 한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네, 걸릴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아, 운정 호수공원까지 도보로 십 분에서 십이 분, 차량으로 한 이, 삼 분 정도 걸리겠네요.
네.
그죠? 그리고 운동을 하시고 싶으시면 바로 이제 걸어가셔가지고 운정 호수공원도 이용하시면 되고, 현장 바로 앞에 얼마 전에 뭐가 생겼는데 어떤 게 생겼죠?
네, 주민센터가 생겼고요. 자그마한 풋살장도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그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요 바로 뒤에 보이는데 야구장 두 개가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동호회 분들 아니면 야구를 취미로 하시는 분들도 저기 가셔가지고 야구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제가 설명드리기 전에 어떤 거를 포인트로 봐라 이렇게 말씀드리, 말씀하고 싶은 거 있어요?
아니, 없는데요.
말하고 없어요? <laughs> 지금 떨려서 얘기 못해요. 저도 떨리긴 하는데 어찌됐건 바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출발합니다. 어, 내부 설명 드릴게요. 지금 내부 불이 안 켜집니다. 불이 안 켜지고 신발장, 네 칸의 신발장이 있고요. 어느 정도 이적이 돼 있으니까 워커라든지 부츠 밑에다 놓으시면 되고, 흰색 템바보드로 마무리가 잘 돼 있고, 일괄소등 버튼 작동 잘 됩니다. 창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들어왔습니다. 들어왔는데 어우, 주방이 굉장히 넓네요. 넓은데 우선 이렇게 돌면서 설명드릴게요. 우선 제일 작은 방, 지금 보시면 이 집 같은 경우는 조금 뭐라 해야지, 파스텔 계열입니다. 이 벽지도 투톤으로 줬어요. 지금 화이트톤, 밑에는 핑크랑 베이지랑 섞이는 색깔, 핑크 베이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위에, 아, 왜 자꾸 웃어요? 일부러 한 건데. 위에 보시면 엘지 에어컨 이렇게 잘 달려져 있습니다. 각 방에 다 에어컨이 있어요. 이제 옆으로 가볼게요. 옆에 방도, 아, 여기가 조금 더 크구나. 화이트와 그린으로 이렇게 투톤을 줬고요. 위에는 엘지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사이즈는 넉넉하네요. 이 정도면은 뭐 침대, 책상, 옷장 들어가는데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메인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.
메인 욕실이 굉장히 넓습니다. 굉장히 넓어요. 지금 그죠? 굉장히 넓어요. 샤워 부스도 넉넉하고요. 지금 이쪽 그레이톤과 화이트톤 투톤을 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골드 포인트로 해주셨고요. 이쪽은 화이트톤으로 싹 돼 있고 비데까지 장착이 잘 돼 있습니다. 이제 돌아서 넓은 주방 설명드릴게요. 주방입니다. 주방 사이즈가 굉장히 넓죠? 굉장히 사이즈가 넓어요. 이제 넓은 걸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위쪽으로 와서 설명을 드리면 이쪽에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으시면 돼요. 여기 노트라도 냉장고가 요 정도 오니까 왔다 갔다 하는데 지장 하나도 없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면 키 큰 장이 쫙 있어요. 키 큰 장이 있는데 여긴 강파 오븐 렌지, 삼성 강파 오븐 렌지, 요거는 밥통 자리. 흑경으로 돼 있어서 지저분하지 않게 잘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상부장 화이트톤, 어, 하부장 같은 경우는 청록색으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우리 과장님이 청록색이라고 하니까 청록색이 맞겠죠. 그리고 여기를 딱 열면 깜짝 놀래요. 지금 보면 두 개 나눠져 있는 것 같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싹 열잖아요. 대박입니다. 함샘 정품의 시스템 장. 와, 주부 입장에서 어때요? 솔직히 말해봐요. 너무 좋죠? 그거밖에 할 말이 없죠? 네. 여기 보시면 하이라이트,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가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. 파사코 제품을 썼네요. 환기창 잘 돼 있고요. 넉넉한 환기창. 조리대 넓죠? 그러니까 조리하는데 걱정 하나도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는 파사코 제품의 어, 식기세척기도 드리고요. 이쪽으로 보시면 싱크볼 아주 넉넉하게 잘 돼 있고, 제가 만약에 온다고 하면은 어, 여기에다 파티션을 칠 것 같아요. 요만큼 파티션 한 이십 센티미터 가량 정도 딱 이쁘게 아쿠아 유리로 파티션을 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탁 자리가 굉장히 넓어요. 육 인용 식탁인데 어, 일곱 분까지는 충분히 드시고요. 조금 오버하시면 여덟 분까지 식사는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개등, 요즘에 이게 안개꽃 모양의 어, 식탁등이 유행인 것 같아요. 많이 해요. 그죠? 많이 봤죠, 과장님도. 그리고 전체적으로 주방이 굉장히 넓습니다. 실용성 있게 잘 나왔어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주방 옆 다용도실 주부님들 좋아하죠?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, 이 문도 이쁘다. 이렇게 격자 무늬로 돼 있어서 이쁘네요. 들어와서 보면 이쪽이 이제 간이 싱크대를 놔드린다고 해요. 이렇게 간이 싱크대 놔드리고, 여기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설치가 되어 있고, 이쪽에다가 세탁기와 건조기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. 층고도 높으니까 절대 걸리적거리는 거 하나도 없어요. 이제 나가서 거실 설명드릴게요.
어, 거실로 왔습니다. 거실 사이즈 보시면 굉장히 넓다고 느낄 수 있어요. 저 뒤에서 한번 찍혀주세요. 저기 저 뒤에서. Come on, come on. 굉장히 넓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어요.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이다 보니까 굉장히 넓고 그냥 거실만 봐도 넓습니다. 지금 소파 자리는 제가 봤을 땐 육 인용, 칠 인용 들어가고요. 소파를 이렇게 기역으로 놔도 되겠다. 여기를 거의 안 쓰니까 이렇게 기역자 놓고요. 이 공간도 사용할 수 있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서 소파 자리가 더 넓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픽스창이 이쪽 하나, 이쪽 하나, 두 개의 픽스창이 빡 박혀져 있습니다. 소파 자리는 아트 월 같은 경우는 wainscoting, 화이트 톤으로 wainscoting으로 잘 돼 있고요. 그리고 샤시는 제가 좋아하는 엘지 하우시스 제품을 사용하셨습니다. 그리고 위에는 엘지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. 간접등이 이쪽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그 중간에는 메인등 딱 있고요. 그리고 이쪽 아트 월 자리에도 간접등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앞에 일 층인데 일 층에는 이제 테라스가 들어갈 거예요. 만약에 필요 없으신 분들은 위로 가시면 됩니다. 가격대도 저렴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고, 요 등도 이쁘게 잘 달려져 있네요. 이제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방 사이즈는 일반 안방만하다. 침대 이거는 거의 킹 사이즈 정도 돼요. 킹 사이즈 정도 사이즈 되는데 아주 널찍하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붙박이장은 기본으로 드린다고 해요. 위에 보시면 에어컨 잘 달려져 있고요. 여기도 지금 여기까지 테라스가 될 거예요. 만약에 필요 없다, 요게 필요 없다, 위로 한번 비춰주시겠어요? 여기 위에 보시면 발코니를 만들어 드리니까 그러니까 이 층, 삼 층, 사 층 가셔도 별 문제 없이 어, 야외를 사용하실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쪽에 파우더룸 있고요. 안방 욕실 한번 비춰주세요. 안방 욕실은 딱 안방 욕실만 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제 마지막으로 나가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, 이 현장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현장 같은 경우는 야당역 그리고 운정역 사이에 있는 현장입니다. 차량으로 이, 삼 분 정도만 가시면 운정호수공원도 이렇게 이용이 가능하시니까 도보로는 제가 봤을 때 한 칠 분 정도면은 운정호수공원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현장 바로 앞에는 이제 주민센터가 어, 얼마 전에 생겼고, 옆에는 이제 풋살장도 있고 이렇게 간단하게 운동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집 자체가 굉장히 넓어요. 넓은데 가격대도 저렴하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 층에는 테라스도 있는데 만약에 이게 필요 없다 하시면 이 층, 삼 층도 발코니가 어, 이렇게 많이 확보가 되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어, 파주 야당동에 위치하고 있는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넓은 현장에서 따뜻한 현장이에요. 가오픈했기 때문에 어, 현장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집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